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 난조우, 아금문견 득수지 원의열의 진치대 개법장 진언, 온마라, 난마라다 온마라, 난마라다 온마라, 난마라다 법회 6은 제1. 여시함은 일시불제 사위구 기수구 고독은 여대비구 중 1250인구, 이시세준 식시차기지발 입타위대선 걸지거기성 중 차제거리 한지 근처, 반사을 수입할 세족이 부자이자, 선영기청분제 2. 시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측중자기 편단우전 우술착지 합장공경이 백불원. 이후 세존. 열애 선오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녀인 발란욕 달라 삼맥삼보리심. 응, 운나주운나 우나 한복귀심. 불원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열애 선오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재청 당이여설. 선남자, 선녀인, 발라 안욕, 따라, 삼약 삼보리심, 응, 여시주, 여시, 항복, 기심, 유연세종 원여, 영문, 대승, 정정, 분제 삼. 불고, 스보리지, 보살, 마하살, 응, 여시, 항복, 기심, 소유, 일체, 중생, 지류, 양, 난생, 약, 대생, 약, 습생, 약, 하생, 약, 유생, 약, 무세, 약, 유상, 약, 무상, 약, 비 유상, 비, 무상, 악의 영인, 무야, 열반, 이 멸도지, 여시, 멸도, 무량, 무승 우변, 중생, 실무중생등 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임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묘행무주분 제사 부처 수보리 보살 업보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형 미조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호공가사량 부구야세존 수보리, 남서, 북방, 사유, 상하, 어공, 가사량, 부, 부야, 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장, 보시, 복덕. 역부, 여시, 불가사량. 열이, 실견, 분, 제오 수보리, 어유나, 가해, 신상, 견, 열래 부, 부야, 세존. 불가이 신상, 특견, 열애. 하이고, 열의 소설, 신상, 측비, 신상. 불고, 수보리, 범서, 유상, 개시, 어망, 약견, 재상, 비상, 측견, 열애. 정신, 이후, 분, 제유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 중생 등문 여시 연설 장구 생실 신부 불고 수보리 막작 시설 열애 멸루후0 0세 유지계 수복자 어차 장군응생 진심 이자 위실 당지 시인 불어 일불, 이불, 3사5불 이종성근 이어무량 천만 불서 종제성근 문시장군 내지 일렴생 정신자 수보리 여, 열애 실지실견 시제 중생 등 여시 무량 복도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부릉치법, 부릉치비법. 이시우고, 열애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사항 비법. 무등무살분 제7. 수벌이 여유나 열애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야. 열애유소설법이야. 수벌이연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열애소설법 개, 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위자 일체연성 개인무위법, 이유차별. 의법출생분 제8. 수보리 어유나 약인만 삼천 대천 세계 칠보 이용 보시 시인 소득 복덕 영이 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 복덕 즉비 복덕성 시고 열해설 복덕다 약부인 어차 경중 수지 내지 사고 계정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 재불 급 재불 한용 따라 삼약 삼보리법 계종 차경출 수보리 의 소위 불법 자즉비 불법 일상무상분제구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작시념 아득수다원가부 수보리엄 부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료 이무소입 불입색성염 미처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함 능작시념 아득사다함가부 수보리엄 부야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형사다함 수보리 어유나 아남 능작시념 아득아남가부 수보리엄 부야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이불레 이실무불레 시고 명하나함 수보리 어오나 아나함 능작시념 아드가라한도 부 수보리암 부야세존 하이고 실무입법명아라한 세존 야가라한작시념 아드가라한도 즉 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등 무쟁삼매인중 제위 제일시 제일이오가라한 세존 아부작시념 아시이오가라한 세존 아약작시념 아드가란도 세존 즉불살 수보리 시와 알았나행자 이 수보리 실무소인 이명 수보리 시와 알았나행 장엄 정도분 제시 불고 수보리 어유나 열애 석재 연등불서업법 유소득부 부야세존, 열애제 연등불서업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엄불도부 부야세존, 하이고 장엄불도자습비장엄심형장엄 시고 수보리 재보살 마하살 응여시생청정심, 부릉주색생심, 부릉주성양 미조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귀신 수보리 비어 윤신여 순위사나 어유나 시신위대부, 수보리안 심대세존, 하이고 불살 비신 심양 대신 무이 복승분 제1 1 수보리 여항아중 소유사수 여시사등 항아 어이우나 시제항아사 영이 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단장항아 상담후 사항기사 수보리 야금 실현고요 야교 선남자 선녀인 이칠보 만이소 항아사수 삼전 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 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의 오차경중내지 수지 사고계 등위타임서 2차 북덕 승전북덕. 존중 정교분 제12. 부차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고계 등 당지 차처, 일제세간 천인 아수라 개흥공양 여불 탐며, 하항유인 진능 수지 독성, 수보리 당지 시인 성취 최상 제일 희유지법, 약시 경전 소재 지처저기여불약 존중 제자. 여법수지분제 13. 이시 수보리 백부른 세존 당화명 차경 아등오나봉지 불구 수보리 식경 명이 금강받냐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살받냐바라밀 즉비받냐바라밀 심명받냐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열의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부른 세존 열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이다부 수보리안 심다세존 수보리 재미진, 열애설 비미진, 심형미진, 열애설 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이 30 이상 견열애부, 부야 세존, 불가이 30 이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설 30 이상 즉1 이상, 심형 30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녀인, 이양아 4등 신명보시, 약부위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고계 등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상 정멸문 제14. 이시 수보리 문설 시경 심해어치 체로비업 200불원 희우세존. 불살 여시 심신경전 아종성례 소독기암 미증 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 시인 성지 제일 희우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 시비상. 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 등문 여시경전 신해 수지 부족위난. 약당 내세 후 500세 기후 중생 등문시경 신의 수지 시인 즉이제 희우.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위자 아상 즉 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 시비상 하이고 이 일제제상 증명제불 불고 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위엔 등문시경 불경 불포 불레 당지신 시미희우 음, 아이고 수보리 열해설 제일바람을 즉비 제일바람을 심형 제일바람을 수보리 인욕바람을 열해설 비인욕바람을 심형 인욕바람일 아이고 수보리 여화석이 가리방 할절신체 아우이시 무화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아이고 아우 왕석 절절지혜시 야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생 진안 수보리 운영가거 오백세 자긴역선이 어이소세 우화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발란욕따라 삼명삼부리심 부응주색생심부응주성양미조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심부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일체중생응여시보시 열애설일체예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 비중생 수보리 열래시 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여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열래소두법 차법 무실무허 수보리 약보살 심주업법 이행보시 여인님맘 증무소견 약보살 심불집법 이행보시 여인님호 일강명조 견종종세 수보리, 당내지세, 야규, 선남자, 선녀의 능어차경, 수지독성, 추기열의 입을 지에실지시인실견시인 개득성치, 무량, 무병공덕. 직경공덕분 제15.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녀인 초일분, 이항아, 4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아, 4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아, 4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원겁 이신보시, 약부의 문차경전, 신신불력, 기복승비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원지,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열의 위발, 대승자설, 위발, 재상승자설. 야교인, 능수지독성, 강의인설, 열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특성치 불가량, 불가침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주기화당, 열의 안역따라, 삼맥삼보리. 아이고, 수보리, 야교, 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직어차경 불릉청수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차차, 야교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스라, 소음공양, 당지차처즉이시타 개운공경, 장내위어 이자양, 이상기차. 능정업장분, 제16. 부차수보리 선남자, 선녀인, 수지독성차경, 약귀인 경천시인, 선세제업, 응따학도, 이금생, 경천구. 선세제업, 즉이소멸당득안역따라 삼맥산보리, 수보리 안녕 가구 무량 아승 직업 어 연등 불전 득지팔0사천만원 나요타 재불 실계 공양 승사 무공 가자. 약부인 어우 말세 능수지 독성착용 소득공도 어화소 공양 재불 공도 백분 불급일 천만 어분 내지 산수비 요소 불능급. 수보리 약선 남자 선녀인 어우 말세 요수지 독성착용 소득공도 아야코 설자 허규 인문심즉 강라 호위 불신. 수보리, 당지, 시경이, 불가사이, 가보, 역, 불가사이. 구경, 모화분지1 7 이시, 수보리, 백불란 세준, 선남자, 선녀, 발라, 낭, 따라, 삼맥, 삼보리, 심. 우나웅, 준나 항복, 귀신. 불고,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 발라, 낭, 따라, 삼맥, 삼보리, 심. 자, 당생, 여시지, 마흥, 멸도, 일체, 종생. 멸도일체 중생이 이 무유일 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의자 실 수보리 실무유법 발란욱 따라 삼락삼보리 심자 수보리 어유나 열에어 연등불 소유법득안육 따라 삼락삼보리부 부야세존 여아의 불소설이 불어 연등불서 무유법득안육 따라 삼락삼보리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열래득안역따라삼맥삼보리 수보리 야규법 열래득안역따라삼맥삼보리자 연등불즉불 여화수기 여어에세 당득작불 호석가몽이 이실무유법득 안역따라삼맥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화수기 작시언 여어에세 당득작불 호석가보이 하이고 여래자즉제법여이 야규인한 여래득 안역따라삼맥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득 불안역따라삼맥삼보리 수보리 열의소득 간역 따라 삼맥삼보리 여시 중 무실무어. 시고 열의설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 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수보리 연세존열의설 인신장대. 즉이 비 대신 신명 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원. 아당 멸동 무량 중세. 즉 불명보살. 아이고, 수보리 실무 율법 명리 보살, 시고 불살일체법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엄 불토시 불명 보살, 아이고, 열애설 장엄 불토자, 즉비 장엄, 신형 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화법자, 열애설명 진시보살, 일체동감분제 18, 수보리 어유나 열애유, 유관부, 여시세전 열애유, 유관. 수벌리 어유나 열의 유천한부 여시세전 열의 유천한 수벌리 어유나 열의 유해한부 여시세전 열의 유해한 수벌리 어유나 열의 유법한부 여시세전 열의 유법안수벌리 어유나 열의 유불란부 여시세전 열의 유불란수벌리 어유나 여항아 중소유사 불설 시사부 여시세전 열의 설시사 수벌리 어유나 여일항아 중소유사 유여 시사등 항아 시지앙아 소유자수 불세계 여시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 수보리 이소국도 중소유 종생 약간 중심 열애 실지 아이고 열애설 재심 계위 비심 심영 위심 소유자 수보리 과거신 불가득 현재신 불가득 미래신 불가득 법계 통합 문제 1구 수보리 여유나 약괴인만 삼전 대전 세계 질보 이용보시 시인 이시이년 특복 다부 여시 세존 차인 이시 년득특복신다 수보리 약 복덕, 유실, 열애 불설 득복덕다이 복덕무고 열애설 득복덕다 이색 이상 등제이0 수보리 여유나 불가의 구족 색신견, 부야 세존. 열애 부릉이 구족 색신견, 하이고 열애설 구족 색신, 즉비 구족 색신, 심양 구족 색신. 수보리 여유나 열애가의 구족 제상견부 부야 세존. 열의 부릉이 구족 제 3견 하이고 열의 설제상구족즉 비구족 심형 제상구족 비설 소설 분제 21 수보리여 물리 열의 작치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신념 하이고 야기는 열의 유소설법 즉 이방불 불릉이야 설설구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 시의 명 수보리 백불안 세존파유 중생, 어, 미래세 문설 시법 생신신부, 불안 수보리 피비 중생, 비불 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열애설 비중생, 심형 중생. 무법 가득분 제22. 수보리 백불안세점 불득 안역따라 삼명 삼보리 위무 소득야 불안 여시여시 수보리 아오안역따라 삼명 삼보리 내지 무유 소법 가득 심명 안역따라 삼명 삼보리 정심행선 분제 23삼 부자 수보리 시범 평등 무유구어 심명 안역따라 삼명 삼보리 이 무아 무인 무 중생 무 수자 수 일제 선법 즉득 안욕따라 삼명 삼보리 수보리 소원 선법자 열애설 즉비 선법 심명 선법 복지무비분제 2 4 수보리약 3천 대천 세계 중소유제 수미산항 여시등 칠보치 유인치용보시약인 이차반냐바람일경 내지 사고계중 수지독성 위타인서 어전복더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효소 불능급. 하무소화분제2 5 수보리 어유나 여등물이열애작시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시념 하이고 역실무유 중생 열애도자, 약유 중생 열애도자 열애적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열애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 이위와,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 즉비범부 심양범부. 법신비상문제 26 수보리 어유나 가이 32상 관열의부 수보리연 여시여시 32상 관열의 불원수보리야기 32상 관열의자 전련성황 즉시열래 수보리, 수보리 백불원세전 여하의불소설이 부릉이 32상 관열의 이시세전 이설견 약이색견하 이음성구어 시인행사도 불릉견열의무담문열문제27 수보리 여약작신양, 열애불이 후족상고 득안역따라 삼맥삼불이. 수보리 막작신양, 열애불이 후족상고 득안역따라 삼맥삼불이. 수보리 여약작신양, 발라안역따라 삼맥삼불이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양. 아이고, 발라안역따라 삼맥삼불이 심자, 어법 불살, 담멸상. 불수, 불탄문제 28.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 4등, 3개, 7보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 모아, 특성어인 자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아이고, 수보리 이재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백불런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보살, 소작복덕부릉탐자십보살불수복덕 위적정분 제29. 수보리 약이 인한 열의양내약거 약자야가 시인, 불애아 소설이. 아이고, 열의자 무소종례, 영무소고, 구명열애. 이합이상문제 삼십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이 삼천 대천세계 쉐이미신 어유나 심이진중 영이다부 수보리안 심다세존 아이고 약심이진중 실유자 불즉불설 심이진중 소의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양미진중 세존 열애소설 삼천 대천세계 즉비세계 심양세계 아이고, 약세계 신류자, 즉시 일합상, 열애설 일합상, 즉피 일합상, 심형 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담번보진탐척기사 직염불생분제 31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연인견 중생견 수작연, 수보리 여유나 시인애 소설이 부야 세존, 시인불의 열애소설이, 아이고, 세존설 악연인견 중생견 수작연, 즉, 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반란역, 따라, 삼맥, 삼불의 심자, 오, 일제법. 응여, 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음법상자열애설 즉, 비법상, 심형법상. 응합, 비진분제 32. 수보리 야규인 이만무량, 아승지 세계칠보, 지용보시, 야규 선남자, 선예엔발보, 살심자, 지어차경, 내지 사국계등수지덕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치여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제위법, 여몽환부영, 여로영여전, 응작여시간, 불설시경리, 장로, 수보리, 극제피구, 비구 비군이, 우발세, 우바이, 일제세간, 천인아스라, 문불소설, 계대하니, 신수봉이 금강반야바다밀 원이차공도보급어일지 아등여중생당생공락구 동견무량수개공성불도